자, 명일방주 제일 장 암흑시대 하편 마지막 화 대가. 시간 미확인, 날씨 미확인, 가시도 낮음. 체르노보그 작전팀 이제로 소대지. 벼락의 박사 구출작전 최종 퇴각 단계. 젠장, 겨우 출구까지 왔는데. 어? 이거는 W죠? 그렇게 쉽게 체르노보그에서 탈출할 수 있을 리 없잖아. 너희들의 그 덧없는 꿈에 누군가 종지부를 찍어줘야 할 것 같은데? 통신이 회복되어 지원을 온다는 예비작전팀과 연락이 닿았다. 우리와 합류하기로 한 지점으로 향한다고 하는군. 하지만 저 녀석이 적이 사용하는 폭발물에 주의하라! 하지만 정찰팀이랑 아직 연락이 안 됐는데. 당신은 누구죠? 당신이 날 모르는 거야 당연하지만 난 당신 옆에 있는 그 사람은 알고 있지. 리유니온, 아직도 싸울 생각인 건가요? 잠깐, 그렇게 겁주지 말라고. 그 탈룰라라는 용뿔 달린 녀석하고는 영 맞지 않거든. 게다가 난 수비 전문도 아닌걸. 일 마치고 여기까지 오는 것만 해도 꽤 힘들었다고. 사이좋게 지내고 싶으니 우선 자기소개부터 할까? W라고 불러줘. 당신 옆에 있는 저 사람을 만나려고 여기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 박사님? 독터 벼락에. 그 사람한테 몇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벼락의 박사를 내게 넘겨주면 안 될까? 쓸데없는 소리로 시간 낭비를 하는군. 성급하기는. 난 당신들이 관심 있을 만한 정보도 가지고 있다고. 사실 좀 전에 솜씨가 꽤 괜찮은 사람들을 만났거든. 당신들이랑 옷도 비슷하던데? 위장하고 있었지만 우르수스인도 속아 넘어갈 정도였어. 하지만 그 정도로 내 눈을 속일 순 없지. 정찰팀 분들을 말하는 걸까요? 다행이다. 무사하셨군요. 토끼 아가씨, 그쪽이 여기서 제일 높은 사람이지? 알고 싶어. 대체 어떤 마법을 써서 그들을 당신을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쳐 따르는 부하로 삼았는지 말이야. 정찰병 부대가 혹시 걔는가? 그때 그 바벨에서 스카우터랑 또 한 명 있었잖아요. 약간 고글 쓰고 약간 그레이스로 비스무리하게 생긴 걔네들이 정찰팀인가? 에이스도 정찰팀이잖아, 생각해보니까. 그쵸? 다 죽었어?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한 명도 못 돌아온다 이 말이지. 당신한테는. 당신한테는 정말로 그 사람들이 희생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 꼭 그랬어야만 속이 후련했냐? 저 녀석에게 휘둘리지 마. 출구가 바로 앞에 있다. 아직 당신이 말할 차례는 아니야. 아미야, 화났니? 제게 그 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덤벼봐. W, 당신이 그런 말을 할 자격은 없어요. 사람의 목숨에는 모두 가치가 있는데 당신이 그걸 모욕할 자격은 없다고요. 박사님! 로도스 아일랜드 전투 준비! 아, 근데 이게 바벨 보고 나니까 진짜 너무 그 느낌이 다르다. 이 W의 대사 하나하나도 뭔가 그 느낌이 너무 다른데요? 그냥 이 새끼 대체 뭔 소리 하는 거지? 약간 여기서 아, 이게 이 말이었구나. W가 날 알아보는 이유가 있었구나. 아미야에게 이런 걸 이렇게 말한 이유가 있었구나. 이 느낌 왠지 그리운걸? 아미야, 맞지? 아, <laughs> 그렇게 된 거였구나. 그런 거였어. 이제 기억났어, 아미야. 뭐가 말인가요? 원하는 건 손에 넣었어. 가도 좋아. 어서 가보라고. 당신은... W? 당신들 여기 남아있다 죽을 셈이야? 뭐, 난 딱히 상관없지만 마음대로 해. 도시 아래쪽 구역으로 퇴각한다. 녀석들을 보내줘라. 탈룰라님의 명령이다. 이제 됐어. 이대로 계속해도 재미있을 것 같진 않거든. 지루한 건 딱 질색이야. 다음에 만날 때를 기대하고 있을게, 아미야. 그리고 당신도. 네? 다음엔 당신이 직접 진실을 말하도록 해줄게, 별하게. 또 봐. 그치, W 입장에서는 아직 속에서는 그건 줄 알 거 아니에요. 내가 테레시아를 죽였다.
대체 저 여자는 무슨 짓을 한 거죠? 리유니온이 철수했다. 작전 시간을 훌쩍 넘겼군. 즉시 로도스 아일랜드로 복귀한다. 제가 후방의 오퍼레이터를 호송하겠습니다. 아미야, 저는 괜찮아요. 알겠다. 아미야, 어서 가. 에이스! <laughs> 죽어가지고 이제 회색 회상으로밖에 안 나오는 거야?
보스? 다른 사람들은...
<laughs> 니어와 도베르만은 아미야와 벼락의 박사를 데리고 포위망을 돌파한 것 같다. 하지만 남아서 적을 저지하던 오퍼레이터들은 전멸했다.
그럴 수가...
너와 내가 최후의 생존자라는 거지.
기억났습니다. 그 탈룰라인지 하는 괴물이 혼자서. 가드 오퍼레이터들이 마치 체스말들처럼 날아가고 디펜더 오퍼레이터는 버터처럼 짓눌려서 죽어갔죠.
말을 아껴라. 네 상처도 그리 가볍지 않아.
재앙. 그 녀석 자체가 재앙의 화신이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모두가 한순간에 잿더미로. 그 아치를 눈앞에서 봤지만 그래도 도무지 믿기지가 않습니다. 저는. 비명 지르는 것밖에. 그... 그...
됐어. 더 이상 말하지 마라.
면목이 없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냉정해져라. 응급처치는 해두었다.
보스, 팔이...
이렇게 보여도 아직 한쪽 팔은 남아있다.
보스! 도망치십시오! 보스라면 충분히 도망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괴물을, 우리가 그 괴물을 잡아둔 시간은 고작 몇 분밖에 되지 않는다. 벼락의 박사 아미야의 안전이, 안전이 확보될 때까지는 도망칠 수 없지. 그 괴물을 막아야 한다.
보스, 저도...
네 목숨은 내 한쪽 팔과 맞바꾸었다. 설령 네 목숨을 일 분밖에 늘려주지 못한다고 해도 네 목숨엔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 곧 돌아오마. 잘 버티고 있어라.
보스, 저는 정말 못난 놈입니다. 아미야, 모두의 소원을 이루어주길 바랍니다.
다들 나는 <laughs> 아미야씨? 아미야씨? 에. 아, 이게 지금 그러니까 회상이 아니라 마왕의 능력으로 읽은 거구나. 그 상황을, 그때 상황 뭔가 그 기억을 읽은 건가 보네요. 왜 그러세요? 아, 아니에요. 갑자기 좀 힘들어서요. 으, 흐. 괴로우신 건가요? 으, 울지 말아요. 적어도 지금만은 참아주세요. 전에 어떤 분이 제게 이런 말을 해줬어요. 눈물은 전쟁이 끝날 때까지 남겨둬야 한다고요. 어? 이거 혹시 내가 해준 말인가? 지금은 아직 안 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가죠. 돌아가죠. 로도스 아일랜드로. 암흑시대 이블 타임 하편 끝. 와, 아니 근데 진짜로 바벨 하나를 봤다고 그당 처음 봤을 때 진짜 그렇게 막 아니 스토리 쓸데없이 텍스트만 존내 많고 이게 뭐하는 소리야, 그냥 빨리 넘겨야지 하면서 그냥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갈기면서 대충 봤었는데 이 바벨 하나 봤다고 이렇게 재밌다고? 이렇게 달라질 내용이었다고?
아스카론이 나에게 호위 업무를 떠넘겼어. 당분간은 자주 만나게 될 테니까 너무 놀라지 말라고, 박사.
자, 어쨌든 명일방주 메인 스토리 이제 에피소드 영과 에피소드 일 암흑시대 상편 하평 낭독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전 또 조만간 다음 스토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멸바!